달선생 잠깐만 거기 있어. 그럼 달선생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?
음, 얘가 알에서부터 키웠으니까 지금 삼 년.
달선생 세 살이네.
물을 그리고 좀 뿌려야 돼. 코코핏이라고 해가지고 야자수로 만든 거래. 코코넛 열매랑 이런 걸로 만든 건가 봐.
여기 보면 지금 달팽이 그림이 있어 여기. 응? 달팽이.
코코핏이라고 써.
음, 아주 너한테 딱 맞다. 음. 들어가 달선생. 우리 케일 하나 넣어줄까?
청경채 하나랑.
쌈케일 한 장, 두 장. 음, 이거 산에서 따온 거지?
네?
음. 여러분, 달선생의 대략적인 크기는 한 이 정도입니다. 달선생, 그럼 잘 자.